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집 계양구에 있는 삼겹살집이 진짜 많거든요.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죽여 있는 황토방이라는 곳이 있어요. 먹자골목에. 거기 오늘 제가 찾아갑니다. 자, 가볼까요? 출발! 우와, 여기 삼겹살집 끝내주네요. 야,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. 자, 다시 한번 들어가게 보겠습니다. 어, 제 자리가 없어요. 자, 와! 여러분들 맛있게 드세요. 너무 맛있는 삼겹살. Good! 고맙습니다. 에이, 맛있어요. 금요일 최고입니다. 와, 오빠들 멋져. 와, 껍데기도 먹고. 자, 이렇게 많으신 어머니, 아버님들도 다 같이 화이팅! 짠! 건배! 자, 금요일 밤 너무너무 좋아요. 행복한 밤 되세요. 고맙습니다. 와, 내 자리 하나도 없네. 한 잔 먹겠습니다. 자, 우리 황토방에 이 주 메뉴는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여러분들 여기에 계양구에 있는 먹자골목 중에서도 최고입니다. 자, 화이팅! 이 집의 명물은 껍데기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모든 것이 다 있는데 고기, 고기가 끝내줘요. 여러분들 많이 찾아주세요.